로마서 육 장 십칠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에게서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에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뇨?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본 말씀 로마서 육 장 십칠 절부터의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감사하리로는 이 오늘 본문의 그 이유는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평상시에 뭘 잘해주셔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감사하라는 그런 Thanksgiving의 의미는 아니라는 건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여기서 감사라는 얘기는 우리의 신분이 변했다는 거에 감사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쭉 보면 뭐라 그럽니까? 죄에게서 해방되었다는 겁니다. 죄의 종노릇 하고 있으면서 죄의 열매 맺는 그런 엄청난 악한 일들을 행하고 있었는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 의에 대하여 이제는 종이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거를 감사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벌에 들어가야 되는데 영벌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영원한 생명, 구원받은 그 생명에 들어가게 한 것을 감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이 신분의 변화는 순간적으로 일어납니다. 이게 무슨 여러분들이 뭐 열심히 하나님 앞에 이쁨을 보여가지고 점수 따가지고 구십 점 되면은 영생을 얻고 이런 게 아닙니다. 이미 그 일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죄값을 다 치르신 후에 그 구원의 길을 이제는 화목제물이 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아바 아버지로 볼 수 있는 그 길을 이루셨다는 겁니다. 그것을 지금 우리가 그 근거에 의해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님께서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를 구원자라고 고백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것이 놀랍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예배 드리는 것도 바로 그 감사의 근거에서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일주일 아니 일평생 나를 인도해 주시는 애, 그것도 감사한 것이죠. 근데 그것이 모두 시작이 나를 구원시켜 주시고 죄의 종이었다가 이제는 의의 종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놀라운 구원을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이거를 흐릿하게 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신앙이 어떻습니까? 항상 여러분이 생각할 때, 아, 나는 믿음이 좋아. 아니면 다른 사람을 볼 때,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좋아. 이걸 할 때 기준이 무엇입니까? 열심입니까? 봉사입니까? 헌신입니까? 와서 기도하는 겁니까? 성경을 줄줄줄줄 외우는 겁니까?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거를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됩니다. 구원받기 전에 그 얻었던 열매가 뭐냐 하고 물어봅니다. 로마서는 다 부끄러운 열매뿐이었습니다. 남 아프게 하고, 그저 자기 욕심 채우고, 남의 짓밟게 하고, 남의 거 훔치고, 사기쳐가지고 자기 거 이익받고, 다 그런 일에 솔선수범했던 자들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은 후에는 그것이 변하는데 그게 쉽게 변하지 않는 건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이거 계속 지내야 될 얘기입니다. 근데 이 믿음, 신분의 변화는 어디에 근거하냐면 바로 이 고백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에 있는 말씀입니다. 십육 장 십오 절 십팔 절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지 않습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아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너무나 감사하고 놀라 놀라가지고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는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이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얘기합니다. 여기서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반석인 고백 위에 드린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그 고백을 한 것은 자기가 스스로 알아서 고백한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근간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좀 아유 나태해지고, 아 내가 왜 이러지? 아 내가 열심이 없어서 그런가? 그리고 열심히 뭘 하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이 구절은 또 기억을 해가지고, 아 내가 이 말씀을 내가 진심으로 외치지 않아서 그랬나 보다. 그래서 자기 있는 진심을 다해가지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하면은 마치 내가 아이고 막 혈압이 올랐네 지금.
혈압이 올랐네. 그러면 내가 그 근거가 아닌 내 열정으로 내 열심을 했다 그러면 아니 없던 믿음이 갑자기 생기는 겁니까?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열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게 잘못하다 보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아주 이상한 데로 빠집니다. 제가 어, 이 겨울철 되면은 참 <clears throat> 눈이 많이 오면 항상 고민입니다. 오늘도 혹시 눈이 많이 오면 어떻게 되나 고민을 했는데 월요일날 눈 오는 거는 뭐 그냥 넘어갑니다. 근데 주일날 아침에 온다던가. 근데 여러분 아시죠? 어, 교회가 문을 닫아야 될 때는 언제냐면 교회에 눈이 많이 오던가 얼음이 돼가지고 parking lot이 준비 안 되면은 여지없이 못 엽니다. 뭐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parking lot이 준, 준비되고 질퍽질퍽거리면 그래서 예배는 진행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한 번은 제가 이제 뉴저지 필라델피아 이렇게 있을 때 어, 눈이 많이 와가지고 저희 교회는 아닌데 다른 이제 뉴저지 교회 쪽에 교회가 뭐 비가 아 눈이 많이 와가지고 이제 예배를 못 드리는 상황이 됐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분이 얘기를 하는데 세상에 눈 좀 왔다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를 안 오고 자기는 눈을 열심히 열심히 정성을 다해가지고 눈길을 헤치면서 와가지고 예배해 왔더니 세상에 목사님도 그 목사님자도 안 하더라고요. 목사도 안 왔다고, 장로도 안 왔다고, 권사도 안 왔다고, 나만 왔다고. 그분은 믿음이 어마어마한 분이죠. 그죠? <laughs> 자, 여러분들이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는지 아실 겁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의 헌신과 열심이 이 근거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분의 변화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은혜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다음에 원하시는 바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문제는 이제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데 아까 고백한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들이 이어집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래, 그 위에 그 고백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라 해놓고는 내가 이제는 잡혀서 사람들 손에 해를 받고 죽어야 되고 삼 일 만에 부활하리라 하고 얘기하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앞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십육 장 이십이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붙잡고 그리 마옵소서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안 됩니다. 바지 자리를 잡고 결코 주에게 일이 미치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어휴, 너 정성이 가득하다. 정말 칭찬받을 만하다. 이렇게 안 하십니다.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고 얘기합니다. 이거 엄청난 경고입니다. 아까 예를 드린 그 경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우리의 구렁텅이로 빠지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일이 일어나지 않고서는 결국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신앙생활밖에 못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만큼 했나이다. 내가 이 사람보다는 훨씬 낫지 않습니까? 이걸로 우리의 신앙이 좋은가 안 좋은가를 자꾸 판가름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파멸의 구렁텅이로 빠지게 하는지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경고를 받게 합니다. 나의 열정과 나의 기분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힘이 바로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사해 주시고 이제는 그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는데 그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보면 뭐라 그럽니까? 열매 얘기를 합니다. 거룩한 열매를 많이 얘기합니다. 보시면은 어, 오늘 본 말씀도 보시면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들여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얘기합니다. 또 계속해서 본문 말씀 보면 너희가 구원받기 전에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 정말 부끄러운 열매를 맺지 않았느냐? 이제는 어떻게 하라 그럽니까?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열매를 얻으라는 얘기는 열매 맺는 자로 계속해서 어, 맺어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거룩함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이미 아실 겁니다. 지금 거룩함이 성경적인 의미가 뭔지 여러분 잘 아시죠? 문자적인 의미가 뭡니까? 구별됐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살아있었던 것들을 끄집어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로 하여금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수준의 변화입니다. 근데 그것이 한순간의 신분의 변화처럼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엄청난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왜 거룩함이라는 것이 도대체 뭘 얘기하나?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구원 베푸는 자에게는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제 거룩한 것 교회 생활, 신앙생활 오래 하셨으니까 잘 아시잖아요. 거룩한 게 뭡니까? 거룩한 행실이 뭡니까? 어흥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걷는 거 아닌 거 아시잖아요. 생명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입니다. 생명의 열매는 그 선한 나무에서 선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다 쳐낸다고 얘기합니다. 선한 가지를 살리기 위해서 악한 가지들, 전에 갖고 있던 그 악한 소, 어, 육체의 소욕들에 있던 것들을 착착 잘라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말씀을 이루게 하십니다. 이거는 뭐냐면 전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목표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겁니다. 그 행실을 닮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 그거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육체의 일을 예수 그리스도 믿기 전에 우리가 이 일에 굉장히 잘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부터 보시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현저하다 그럽니다. 너무나 드러난다. 음행, 더러운 것, 호생, 호색, 우상숭배, 술수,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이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 고백 위에 거룩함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생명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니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어디로 또 연결됩니까? 아까 마태복음 십육 장에 봤던 누구든지 나를 따라 그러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쫓아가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신분의 변화뿐만 아니라 이제는 믿는 수준의 변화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지난 한 주간 어떠한 성령의 열매를 맺으셨습니까? 이 성령의 열매는 거룩함 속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하나 다 대변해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짜게서 그렇지 이걸 한 덩어리로 묻히면 하나님은 거룩하다는 것을 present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present하기를 원하십니다. 욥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십니까? 내 사랑하는 그 의로운 종 욥을 봤느냐고 사단에게 자랑스럽게 냅니다. 그럼 하나님은 그렇게 present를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전인격적으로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옛날에 육체적으로 살아왔던 그 열매 맺던 그런 것들 함부로 분을 내고 함부로 시기하고 함부로 자기 원했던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입장에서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이제는 하나님께서 conviction을 계속 주십니다. 성질 낼 때 하나님께서 하지마 하고 그러실 줄 알으세요? 아니요. 어지러질 때까지 그냥 놔두십니다. 뚜껑 열려가지고 뚜껑 터져 나갈 때까지 그냥 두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씩씩씩씩거리다가 허 하면은 그때서 성령 하나님께서 너 왜 그랬니? 하고 탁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성령을 쫓아 행할 사람보다 주님 죄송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식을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남을 hurting할 수도 있고, 모르는 사이에 정말 내가 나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남을 짓밟을 수도 있고, 그런 일들이 무수하게 일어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때는 모르는데 지나고 보니 그것이 알게 됩니다. 내가 저 사람을 아프게 했구나. 나 때문에 믿음의 길이 지금 막혀 있는 것은 아닌가. 이 하나하나가 성령의 간섭하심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놀라운 것은 이 겸손이라는 열매, 이것도 참 어, 중요합니다. 온유, 겸손 이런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맨 자들이 이룰 수 있는데, 어느 목사님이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겸손은 언제 이루어지는지 아십니까? 하고 묻더라고요. 여러분, 겸손은 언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그렇게 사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던 그 겸손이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근데 그 목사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고개 들지 못할 정도의 실수와 실패를 했을 때 바로 겸손이 이루어집니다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게 바로 가만히 생각하니까 맞는 말씀 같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고개 들지 못할 정도의 실수와 사람 앞에 아, 내가 이렇게 완악한 죄인이로구나, 이거를 인정하지 못하면은 겸손은 그저 사람들 앞에 자기의 교만을 가장하는, 그냥 치장하는 그걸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진정 자기가 야, 내가 누구간데 저 사람을 정죄하겠느냐, 내가 누구간데 저 사람을 내가 이렇게 대할 수가 있겠느냐, 이것이 겸손입니다. 그렇게 성경을 보십시오. 모세가 온유한 자, 지면에 이보다도 더 온유가 승한 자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세가 누구였습니까? 고아였죠. 고아였으면서도 살인자였습니다. 사람을 죽여놓고는 그거를 덮었습니다. 자기가 애굽의 왕자라는 그 권위로 숨기려고 했으나 결국은 탄로냈을 때 자기는 광야에서 사십 년간 도망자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 사십 년 동안 얼마나 괴로워하고 눈물 뿌리며 나는 이것밖에 못하는 인간이었나. 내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코자 했으나 그것이 결국 무엇이었던가 하고 자괴감에 빠졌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팔십 세가 되어 부릅니다. 그러니 겸, 모세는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꿇어 엎드려질 수밖에 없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놓쳐서는 안 됩니다. 모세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다? 아닙니다. 고개 들지 못할 정도의 그 실수로 인해서 이제는 벼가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처럼 하나님 앞에 나는 고개를 못 드는 자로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겠나이다. 그 길을 걸어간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돌아갈 때 자기도 저 사람은 죽어 마땅하다 하고 가표에 표했다 그럽니다. 그러고 나서 구원을 받고 보니 아, 내가 정말 죄인 중에 괴수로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겁니다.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들 앞에 우리는 고개를 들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 그걸 통해서 진정한 주님의 겸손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앞에 보이는 이분은 닉 부이치치라는 아주 motivator speech speaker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으시는 분입니다. 이분 호주 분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양 다리와 양 팔이 없으신 분입니다. 이분이 강의하는 거 보면 참 놀랍습니다. 근데 이분이 고백하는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처음에는 하나님께 불평했죠. 내가 왜 이렇게 태어났습니까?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가 이렇게 세워주고 누가 먹여줘야지 살아갈 수 있는 건데 부모도 원망하고 하나님도 원망합니다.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은혜를 압니다. 그리고는 바뀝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내가 팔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손이 있어야 되고 발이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구원받은 것이 가장 귀합니다. 나는 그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 시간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영원 구한 것입니까? 아니면 다른 무엇입니까? 이분이 기도 이렇게 강조합니다. 닉 부이치치가 얘기하기를 하나님 팔을 주시옵소서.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열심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발을 주시옵소서. 기적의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왜 나에게는 팔을 안 주시고 발을 안 주십니까?
그러면서 나중에 포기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 내 기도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팔과 다리를 주실 수 없으면은 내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 마음이 변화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당당하게 두 팔과 두 발이 없어도 세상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예수를 전하며 영원 구원이 가장 행복하다는 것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들은 어떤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세상을 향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파하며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저희들 믿음의 근거가 어디 있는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못 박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며 이제는 하나님 앞에 아바 아버지로 볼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셨으므로 말미암아 이제는 거룩함의 열매를 맺는 그 길로 인도해 주시는데 우리는 무던히도 거부하나이다. 하지만 주님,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다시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드리며 우리의 헌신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정 참된 평안과 거룩함의 열매, 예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면서 이 세상에 우리들을 present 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